엄지공주. 어느 작은 마을에 마음씨 착한 아저씨와 아주머니가 살고 있었답니다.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별 걱정 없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결혼한 지 오래되었지만 아직 자식이 없었답니다.
우리도 벌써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어가는데 아직 자식이 없으니 쓸쓸하군.
아이가 있는 집은 언제나 웃음이 흘러넘치더군요. 우리도 아이만 있다면 좋을 텐데. 이웃집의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을 보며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가끔씩 한숨을 짓곤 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씩씩한 모습, 그리고 짓궂은 장난과 말썽까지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무척 부러웠답니다. 아주머니는 매일 밤마다 하늘을 보고 기도했습니다. 하느님, 우리에게도 아이를 하나 주세요. 엄지손가락만큼 작은 아이라도 좋습니다. 제발 우리 부부에게도 아이를 보내주세요. 하루도 빼놓지 않고 아주머니는 기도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주머니는 창가에 앉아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꿈속에서 하느님이 보낸 아름다운 요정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아주머니의 소원을 하느님께서 들어주시기로 했답니다. 자, 이 씨앗을 잘 키우면 소원을 이룰 거예요. 아주머니는 요정이 내민 씨앗을 받으며 꿈이 깼습니다. 나 꿈이었네. 아주머니는 섭섭해하며 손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아주머니의 손에는 요정에게 받은 씨앗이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어서 꽃이 피었으면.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작고 예쁜 화분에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 놓고 매일 정성껏 가꾸었습니다. 씨앗에서 싹이 트고 잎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나, 꽃봉오리가 맺혔네. 꽃봉오리가 맺히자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더욱 설레었습니다. 이 꽃 속에 뭐가 있을까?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꽃이 필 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활짝 꽃이 피었습니다. 빨간 빛의 고운 튤립꽃이었답니다. 이리 와보세요. 튤립꽃 속에 작은 아이가 있어요. 꽃 속을 들여다보며 아주머니가 아저씨를 불렀습니다. 아저씨가 얼른 튤립꽃을 보러 왔습니다.
하느님이 보내준 우리들의 아이인가 봐.
튤립 속에는 아주 작고 귀여운 여자아이가 웃으며 앉아 있었어요.
얘야, 안녕? 우리가 너의 아빠와 엄마란다.
안녕하세요, 아빠, 엄마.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이처럼 예쁘고 귀여운 딸을 갖게 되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딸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주기로 했어요.
어떤 이름이 좋을까? 흔하지 않으면서 우리 딸에게 가장 어울리는 이름이 없을까?
글쎄요. 아, 엄지공주가 어떨까요? 우리 딸의 키가 엄지손가락만큼 작으니까요.
엄지공주? 그래, 참 좋은 이름이군. 또 우리에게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아이니까. 얘 아가, 넌 엄지공주라는 이름이 마음에 드니?
아저씨가 여자아이에게 물었어요. 예, 저도 그 이름이 참 좋아요. 좋은 이름을 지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튤립 속에서 나온 여자아이의 이름은 엄지공주가 된 것이랍니다. 아주머니는 엄지공주를 위해 푹신푹신한 침대와 고운 비단으로 예쁜 옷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저씨는 엄지공주가 놀 수 있도록 작고 튼튼한 그네를 창문 앞에 매주었어요. 그리고 엄지공주가 탈 수 있는 나룻배도 만들었지요. 엄지공주는 아주머니가 만들어준 침대에서 매일 잠을 잤습니다. 아주 편안한 침대였지요. 그리고 아저씨가 매준 그네를 타거나 대야에서 나룻배를 띄워놓고 놀았습니다.
엄지공주는 아저씨와 아주머니를 위해 노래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아저씨와 아주머니도 함께 노래를 부르며 즐거워했어요. 어쩜 우리 엄지공주는 이렇게 예쁘고 노래도 잘할까? 어느 무더운 여름날 밤이었습니다. 아주머니는 너무 더워 창문을 열어놓았습니다. 그리고는 깜빡 잊고 문을 닫지 않고 잠이 들었어요. 엄지공주도 여느 날처럼 아주머니가 만들어준 침대에서 새근새근 잠이 들었습니다. 밤이 깊어 한밤중이 되었습니다. 그때 개구리 한 마리가 열려진 창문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야, 아주 귀여운 아가씨가 있네. 이 아가씨를 우리 아들의 색시로 삼아야겠는걸?
잠이 든 엄지공주를 보고 개구리가 말했습니다. 개구리는 엄지공주가 잠이 깨지 않게 살며시 안고 폴짝폴짝 뛰어 연못으로 갔습니다. 날이 밝아 아침이 되었습니다. 참 잘 잤다. 그런데 여긴 어디지? 잠에서 깨어 크게 기지갯을 하던 엄지공주는 깜짝 놀랐습니다. 집이 아닌 낯선 연못이었기 때문입니다. 잠자리도 엄지공주 침대가 아닌 연꽃 잎사귀 위였습니다. 엄지공주가 주위를 보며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개구리가 나타났습니다. 엄지공주를 이 연못으로 데리고 온 바로 그 개구리였어요.
아가씨는 내가 이리로 데리고 왔다오. 아가씨를 내 아들의 색시로 삼을 테니 그렇게 알고 기다려요.
이 말을 남기고 개구리는 결혼식 준비를 위해 갔습니다. 엄지공주는 너무 무서웠어요. 개구리의 색시가 되어야 한다니. 아, 싫어. 아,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아빠, 엄마.
엄지공주는 서럽게 울기 시작했어요.
예쁜 아가씨, 왜 울고 있나요?
연못에 살고 있는 물고기들이 물었습니다. 개구리가 나를 여기로 몰래 데려와 며느리로 삼으려고 한답니다.
저런, 아주 못된 개구리로군요.
물고기는 엄지공주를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아가씨, 걱정 말고 울음을 그치세요. 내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연꽃 잎사귀의 줄기를 끊어줄게요.
물고기는 친구들과 연꽃 잎사귀의 줄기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연꽃잎을 끌고 앞으로 헤엄쳐 갔어요.
아니, 내 며느리가 도망간다!
엄지공주를 태운 연꽃 잎사귀를 개구리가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물고기는 더 빨리 헤엄쳤습니다. 그러나 개구리와의 사이는 점점 좁혀져 갔어요. 큰일이네. 개구리에게 곧 잡힐 것 같아요. 엄지공주가 울먹이며 소리쳤습니다. 그때 노랑나비가 엄지공주를 보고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노랑나비는 연꽃의 줄기를 물고기에게 건네받았습니다. 그리고는 힘차게 연꽃 잎사귀를 끌며 잽싸게 날았답니다. 물고기님, 고마워요. 물고기와 헤어지며 엄지공주는 인사를 했습니다. 이제 개구리도 더 이상 쫓아오지를 못했습니다. 여기는 안전할 거예요. 전 이제 그만 가야겠군요. 아가씨, 조심해서 집으로 돌아가셔요. 노랑나비는 엄지공주가 탄 연꽃 잎사귀를 강 기슭에 멈추었습니다. 고마워요, 나비님. 노랑나비와 헤어진 엄지공주가 막 연꽃 잎사귀에서 내리려 할 때였습니다. 까만 풍뎅이 한 마리가 엄지공주를 낚아채어 날았습니다. 풍뎅이도 예쁜 엄지공주를 자기의 색시로 삼으려고 한 것이지요. 어머나! 엄지공주는 또다시 놀랐어요. 풍뎅이는 엄지공주를 데리고 자기가 사는 곳으로 날아갔습니다. 엄지공주는 너무 겁이 났어요.
얘들아, 내 색시감 좀 보렴. 아주 예쁘지?
풍뎅이는 엄지공주를 다른 풍뎅이들에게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모두들 코웃음만 치고 놀리기만 했어요.
뭐야, 날개도 없고 다리도 둘뿐이잖아.
그래, 아주 못생긴 풍뎅이군. <laughs> 전 사람이에요. 풍뎅이가 아니에요. 엄지공주가 훌쩍이며 말했습니다. 사람이라고? 예, 넌 풍뎅이가 어떻게 사람이랑 결혼하니? 풍뎅이에게는 풍뎅이가 가장 좋은 짝이야. 모두들 한마디씩 하고 가버렸습니다. 그러자 그 풍뎅이도 엄지공주가 싫어져 숲속에 버려둔 채 다른 풍뎅이들에게 따라 날아갔습니다. 외톨이가 된 엄지공주는 배가 고프면 나무 열매를 따먹고 이슬을 마시며 숲속에서 살아갔습니다. 여름이 지나고 가을도 깊어졌어요. 나뭇잎이 하나 둘 떨어져 낙엽이 되었습니다. 아, 추워. 아, 이제 곧 겨울인데. 나무 열매가 없어 굶는 날도 생겼습니다. 무서워. 집에 가고 싶어. 아빠와 엄마가 몹시 걱정하실 텐데. 집 생각이 났지만 엄지공주는 길을 몰랐습니다. 어느 날 하늘에서 눈이 내렸습니다. 드디어 겨울이 된 것입니다. 집을 찾아가 보자. 여기서 이대로 얼어 죽을 수는 없어. 이렇게 생각한 엄지공주는 낙엽을 둘러쓴 채 무작정 길을 나섰어요. 눈송이는 점점 커져갔어요. 눈이 쌓인 길을 걸어 엄지공주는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배도 고프고 몹시 추웠습니다. 아, 어디 몸을 녹일 만한 곳은 없을까? 한참을 터벅터벅 걷다 보니 자그마한 집이 나타났습니다.
여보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문을 두드리자 들쥐 할머니가 나왔습니다. 길을 잃었어요. 잠시 몸 좀 녹이게 해주세요. 아이고, 가엾어라. 이 추위에. 자, 어서 들어와서 몸을 녹여요. 들쥐 할머니는 친절하게 엄지공주에게 말했어요. 엄지공주는 들쥐 할머니를 따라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 따끈한 죽 좀 먹어요. 고맙습니다, 할머니. 들쥐 할머니는 난로에 불을 지피고 죽까지 따끈하게 만들어 엄지공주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귀여운 아가씨가 혼자서 이런 숲속에는 왜 왔지? 더구나 눈도 펑펑 쏟아지는데. 엄지공주는 개구리에게 잡혀온 일부터 숲속에 버려진 일까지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저런. 하지만 이런 눈 속에 어떻게 집을 찾아가겠수? 여기서 겨울을 지내고 봄이 오면 집을 찾아가요. 나도 혼자 살고 있어 외롭다오. 아가씨가 내일도 거들어주면 되잖아. 그날부터 엄지공주는 들쥐 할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엄지공주는 들쥐 할머니에게 재미난 이야기를 해주기도 하고 집안일도 거들어주면서 오손도손 정답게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들쥐 할머니의 먼 친척인 두더지가 찾아왔습니다.
들쥐 할머니, 안녕하셨어요?
우리 두더지 친척이 어쩐 일이야? 어서 와요.
근처에 볼 일이 있었지요. 그런데 저 아가씨는 누구인가요?
두더지가 엄지공주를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나와 함께 살고 있는 엄지공주란 아가씨지. 들쥐 할머니는 엄지공주를 두더지에게 인사를 시켰습니다. 두더지는 그만 엄지공주가 단번에 좋아졌습니다. 그 후 두더지는 엄지공주를 보기 위해 들쥐 할머니 집에 매일같이 왔어요.
들쥐 할머니, 나와 엄지공주가 결혼하도록 도와주면 크게 보답하겠어요.
두더지는 아주 큰 부자였던 것입니다.
좋아. 엄지공주는 내게 은혜를 입었으니 내 말은 들을 거야. 두더지가 가고 들쥐 할머니는 엄지공주를 불렀습니다. 엄지공주야, 두더지가 너와 결혼을 하고 싶어해. 두더지는 큰 부자고 훌륭하지. 난 좋은데 넌 어떠니? 엄지공주는 두더지의 색시가 되는 것이 싫었지만 들쥐 할머니가 자꾸 부탁하자 그만 승낙했어요. 들쥐 할머니는 곧 두더지에게 연락했어요. 두더지는 엄지공주와 들쥐 할머니에게 아주 많은 선물을 보내왔어요. 엄지공주 덕분에 나도 호강하는구나. 결혼식은 봄에 올리기로 했단다. 엄지공주는 울적했습니다. 그래서 혼자 굴속을 거닐었어요. 그때 병이 나서 쓰러져 있는 제비를 발견했습니다. 엄지공주는 매일매일 제비를 정성껏 간호해 주었어요. 부드러운 솜으로 제비의 가슴과 겨드랑이를 닦아주기도 하고 마른 풀로 짠 담요로 따뜻하게 해주었어요. 또 꽃잎에 있는 물을 떠다가 제비가 마시게 하고 먹을 것을 갖다 주기도 했지요. 제비는 엄지공주의 정성스런 간호 덕분에 점점 기운을 차렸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엄지공주님. 엄지공주의 따뜻한 간호에 제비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마워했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이제는 병이 나은 제비가 말했습니다. 여기 있으면 두더지의 색시가 되어야 한다니. 저와 함께 남쪽 나라로 가세요. 안 돼요. 들쥐 할머니 혼자 두고 갈 순 없어요. 엄지공주님, 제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정말 고마웠습니다. 제비는 혼자서 날아갔습니다. 엄지공주는 제비가 날아간 하늘을 오랫동안 바라보았습니다. 엄지공주는 결혼식이 가까워질수록 한숨만 지었어요. 결혼식 전날 밤이었어요. 엄지공주가 잠든 줄 알고 들쥐 할머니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엄지공주를 두더지의 색시가 되게 해준 대가로 두더지에게 많은 돈을 받았지.
엄지공주는 깜짝 놀랐습니다. 들쥐 할머니는 나를 이용하고 속였구나. 드디어 결혼식 날이 되었습니다. 두더지님, 결혼을 하면 햇님과 꽃잎을 볼 수가 없을 테니 마지막으로 바깥 세상을 한 번만 보게 해주세요. 엄지공주가 부탁하자 두더지는 승낙했습니다. 엄지공주는 바깥 세상으로 나왔습니다. 제비님, 어디 계셔요? 저를 데려가 주세요. 엄지공주는 하늘에 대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엄지공주의 도움으로 살아난 그 제비가 어디선가 번개처럼 날아왔습니다. 제비는 엄지공주를 등에 태우고 남쪽 나라로 날아갔습니다. 저 아래에서 들쥐 할머니와 두더지가 엄지공주를 불렀지만 엄지공주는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이윽고 엄지공주와 제비는 남쪽 나라에 도착했습니다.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 피어있는 멋진 곳이었어요. 어서 오세요, 아름다운 아가씨. 그때 남쪽 나라 왕자님이 엄지공주에게 다가왔습니다. 왕자님도 엄지공주처럼 작은 요정이었어요.
엄지공주님, 나의 신부가 되어 남쪽 나라 꽃동산에서 함께 살아요.
예. 하지만 그 전에 집에 계신 아버지와 어머니를 뵙고 싶어요. 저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왕자는 엄지공주를 위해 아저씨와 아주머니를 꽃동산에 초대했어요. 요정인 왕자가 요술을 써서 아저씨와 아주머니가 오셨어요. 엄지공주가 죽은 줄 알고 슬픔에 잠겨있던 아저씨와 아주머니의 기쁨은 무척 컸답니다. 왕자와 엄지공주의 결혼식이 거행되었어요. 무척 화려하고 성대한 결혼식이었어요. 아주 잘 어울리는 신랑과 신부였지요. 남쪽 나라 전체가 잔치 분위기였습니다. 왕자와 엄지공주는 꽃동산에서 아주 행복했답니다.